해외에서 몰래 들여온 필로폰을 SNS에서 판매하거나 투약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 수사망을 피하기 위해서 특정 장소에 마약을 숨겨놓고 구매자들이 찾아가도록 했습니다. 김보람 기자입니다.
세관 직원이 여행 가방을 열자 비닐에 꽁꽁 쌓인 물건이 나옵니다. 동남아에서 국제 화물 택배로 밀반입된 필로폰입니다. 경찰이 압수한 양이 무려 430g입니다. 13,000명이 한 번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인데다 시가 13억 원 상당에 이릅니다. 41살 박모 씨는 이렇게 해외에서 몰래 들여온 마약을 SNS 앱을 통해 팔면서 경찰 추적을 따돌렸습니다. 대포 통장으로 돈을 받고 특정 장소에 숨겨둔 마약을 구매자가 찾아가도록 했습니다.
필로폰을 던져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서로 얼굴을 모르는 상태에서 일정 장소에 숨겨놓으면 그걸 찾아갑니다.
특히 가짜 마약까지 사용해 경찰 추적에 대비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가짜로 603g을 만들어서 가지고 와가지고 했을 때 경찰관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하고 다음날 바로 진짜.
경찰은 국내 총책임자인 박 씨를 구속하고 중간 판매에 가담하거나 필로폰을 투약한 36살 김모 씨 등 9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